오늘은 정원에 진심인 사람들에게 딱인 제품을 가져와 봤어. 독일 정원용품 기업 중 세계 일 위인 가데나에서 나온
바로 양손 가위 텔리컷. 섬세한 작업과 높은 곳을 자를 수 있는 조경수의 작업, 그리고 두꺼운 가지도 자를 수 있는 힘이 아주 좋고 견고한 작업할 때 안성맞춤.
이 양손 가위의 메인 포인트는 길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야?
최대 이십 센티미터까지 길이를 늘릴 수가 있어.
그럼 기본 길이 칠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까지 확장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야.
사다리를 무겁게 가져와서 올라타고 작업하지 않아도 돼. 길이를 최대로 쭉 늘리고 높이 있는 나무의 전정 작업을 쉽게 하란 말이야.
이 눌름한 텔리컷은 물결 무늬의 날을 가지고 있어.
이 매력쟁이 텔리컷의 날은 코팅이 되어 있어 끈적임 없이 사용이 가능해.
이게 끝이 아니라고.
뛰어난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핸들이 균형 잡힌 모양으로 손에 아주 편안하게 착착 안착된다고. 핸들 부분에 부드러운 완충재가 있어 쿠션감이 우수하고 편안하기까지 하대. 어때? 이렇게 완벽한 양손가위를 알게 되니 구매 욕구 뿜뿜하지?